성대하게 치러진 국군의 날 행사는 끝났지만 그 여운은 여전히 사라지지 않고 전 세계를 강타하고 있습니다. KF-21은 한국이 독자적으로 개발한 5세대 스텔스 전투기로서 성능과 기동성 면에서 세계적 주목을 받았고, 현무5 미사일은 세계 최대급 탄두 중량을 자랑하며 한국의 전략적 억제력을 상징적으로 보여주었습니다. 또한 K2 흑표 전차와 K9 자주포는 물론이고 차세대 이지스 구축함 등 육해공을 가리지 않는 전력이 대거 공개되면서 한국이 미래 전쟁 환경에 완벽히 대응하고 있음이 증명된 것이죠. 이에 외신들은 한국이 선보인 첨단 무기와 전술 시스템은 단지 일부에 지나지 않는다며 한국이 군사 강국의 입지를 다져 새로운 시대에 남들보다 높은 위치를 선점했다는 평가를 쏟아냈습니다. BBC를 비롯한 다수의 해외 매체들은 한국이 이번 국군의 날 행사에서 세계 최고 수준의 기술력을 자랑했다. 한국이 단순한 방어적 군사력을 넘어 글로벌 방위 체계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음을 증명한 셈이다. 이러한 첨단 무기들이 동아시아 군사 균형을 재편할 중요한 요소로 작용할 전망이며 벌써부터 한국과 우호적인 국가냐 아니냐로 희비가 엇갈리는 국가들이 속출하고 있다. 유럽에선 러시아와 한창 전쟁 중인 우크라이나가 가장 폭발적인 반응을 보였는데 한국의 첨단 군사력과 빠른 무기 개발 능력이 우크라이나의 전쟁 상황에서 유리하게 작용하기 때문이다. 실제로 우크라이나는 전쟁의 장기화로 자원 부족과 서방의 관심 감소 등 상황이 악화되고 있는데 한국은 이번 행사에서 첨단 무기 체계를 빠르게 생산하고 배치할 수 있는 능력을 보여주며 우크라이나가 직면한 물자 부족 문제 해결에 직접적인 돌파구가 될 수 있음이 증명됐다. 한국은 우크라이나의 직접적인 무기 수출이 제한되어 있는 것으로 알려졌으나 이미 한국산 무기들이 폴란드 등 우크라이나의 동맹국을 통해 전달된 바 있어 우크라이나 입장에선 한국 무기의 발전 소식은 전쟁의 판도를 뒤바꿀 열쇠나 마찬가지인 것이다. 라며 러시아의 위협에 직접적으로 노출된 국가들이 특히 한국을 주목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반대로 한국과 관계가 불편한 국가들은 노발대발하며 역정을 내기 바빴는데요. 특히 중국은 첨단 무기 개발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만큼 한국의 발전 소식에 발작을 일으켰습니다. 5세대 스텔스 전투기 J-20은 성능 문제가 지속적으로 제기되고 있으며 항공기 엔진 기술 역시 서방 국가들에 비해 여전히 취약한 것으로 평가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중국이 야심차게 개발 중인 항공모함과 군용 드론 시스템 역시 개발 속도가 예상보다 느리며 신뢰성 문제도 지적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한국이 자체 개발한 KF-21 전투기와 현무5 미사일은 중국 입장에서 상대적 박탈감을 불러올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중국은 오랜 기간 동안 기술 독립을 위해 많은 자원을 투자하고 있지만 여러 군사 프로젝트가 지연되거나 기술적 결함을 겪고 있는 반면 한국은 선진국의 기술력을 적극적으로 도입하고 자체 기술 개발을 통해 군사적 성과를 빠르게 달성하고 있었던 것이죠. 얼마나 속이 뒤집혔는지 중국 CCTV 등 주요 매체들은 한국은 방어를 명분으로 내세우고 있지만 현무5 미사일의 엄청난 파괴력과 사거리, 8톤급 탄두 탑재 능력은 단순한 방어 차원을 넘어섰다. 이 미사일은 중국을 포함한 주변 국가들을 직접 겨냥할 수 있으며 이는 지역 평화에 대한 도전으로 간주될 수밖에 없다. 한국은 미국과의 군사협력을 더욱 강화하고 있다. 특히 미사일 방어 시스템과의 협력은 한국이 미국의 대중국 전략에 적극 동참하고 있다는 신호로 읽히며 이는 한국이 미국의 군사적 앞잡이가 되어 동북아의 불안을 가중시키는 행동이다. 스스로 군사적 긴장을 유발하면서 평화를 주장하는 한국의 태도는 이중적으로 비춰지고 있어 스스로 국제사회에서 고립될 위험을 키우고 있다. 무분별한 국방력 강화는 한국에게도 부메랑처럼 돌아올 것이라고 경고한다. 라고 주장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중국의 주장이 한국의 발전을 인정하는 꼴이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국제사회도 한국의 자위적 군사력 강화에 대해 정당성을 인정하고 있으며 동북아 군비 경쟁의 주된 요인은 중국이었기 때문입니다. 미국의 군사 전문가들은 다음과 같이 설명합니다. 한국의 방어적 군사력 강화는 자위적 성격이 강하다. 북한의 핵과 미사일 위협이 현실화된 상황에서 한국이 자국 방위를 위해 최첨단 무기를 개발하는 것은 당연한 수순이다. 오히려 자체적으로 대규모 군사력 증강을 추진해 주변국의 군사 대응을 촉발한 주체는 다름 아닌 중국이다. 한국의 놀라운 성장세가 부담스러워 어떻게든 깎아내리려는 것뿐이다. 라고 지적했습니다. 한국의 약진으로 나라 전체가 우울증에 빠진 국가는 중국뿐만이 아니었습니다. 한국과 크고 작은 분쟁으로 어느새 불편한 사이로 전락한 인도네시아 역시 막막하긴 마찬가지였던 건데요. 특히 이번 국군의 날 행사에서 한국의 하늘을 뒤덮은 헬기와 전투기의 인니는 입을 다물지 못했습니다. 헬기와 전투기 가릴 것 없이 한국 공군의 양과 파괴력의 말 그대로 압도된 건데요. 인도네시아 매체들은 이 부분을 집중 보도하며 한국과의 협력이 일생일대의 기회였음을 실감하고 있었는데 한국의 최근 국군의 날 행사는 인도네시아의 절망감을 선사하고 있다. 한국이 보여준 압도적인 공중전력은 우리가 손놓은 KF-21 공동개발을 연상시켰기 때문이다. 과거 KF-21 보라매 전투기에 대해 크게 기대하지 않았던 이유는 당시 KF-21이 개발 초기 단계에 있었고 기술적 완성도나 성능에 대한 의구심이 많았기 때문이다. 하지만 최근 국군의 날 행사에서 선보인 KF-21은 예상했던 것과는 완전히 다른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KF-21은 초기에는 완전한 스텔스 전투기가 아니라고 평가되었으나 최근 들어 레이더 반사 면적을 줄이는 기술이 크게 향상되었으며 이로 인해 적의 레이더망을 피할 수 있는 은밀한 작전 수행 능력이 강화되었다. 적 레이더 탐지를 회피하는 능력이 개선되면서 전장에서의 생존성이 크게 향상되었다는 뜻이다. 또한 과거엔 공대공 전투를 주로 염두에 둔 전투기로 평가되었으나 최근에는 공대지 전투 능력까지 갖추며 다목적 전투기로 발전했다. 다양한 미사일과 정밀 유도 폭탄을 장착할 수 있어 근접 지원과 전략적 타격 임무를 모두 수행할 수 있게 됐다. 특히 KF-21은 한국이 자체적으로 개발한 강력한 엔진을 통해 높은 기동성과 전투 성능을 자랑한다. 한국이 외국 기술에 의존할 거라며 무시하던 인도네시아 국방 전문가들의 주장이 완전히 틀린 셈이다. 실제로 KF-21은 자국 기술만으로 더 빠른 속도와 더 나은 고도 대응 능력을 갖추게 되었고, 심지어 한국은 이 전투기를 통해 5세대 전투기로의 전환을 빠르게 진행 중이다. 인도네시아는 최첨단 전투기 도입의 기회를 스스로 걷어찬 셈이다. 라고 한탄했습니다. 이에 인니 국민들은 도대체 정부는 뭘 한 거냐? KF-21이 저렇게 발전할 줄 몰랐다는 게 말이 되는 거냐?
한국은 역량이 뛰어나서 옆에서 가만히 구경만 했어도 인도네시아는 최신 기술을 얻을 수 있었는데 분담금 몇 푼 아끼겠다고 세계 최고 반열에 올라설 기회를 스스로 걷어찼다는 게 다른 의미로 대단하다. 무능력한 군사 전문가들이 한가득인데 무슨 수로 나라를 지키겠다는 거냐. 군사 정책 결정권자들은 전부 사퇴하고 지금이라도 한국과 관계 회복에 전념해야 한다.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한편 일본의 이시바 총리 역시 갈수록 벌어지는 한국과의 기술력을 인정하며 앞으로 한국과 안보 협력을 보다 강화해야 한다고 목소리를 높였는데 문제는 일본 정치권 내에서 한 목소리로 뜻이 모이지 않고 있다는 겁니다. 일부 정치인들이 한국을 깎아내려 일본 내 보수 성향의 지지층을 결집시키려는 게 그 의도였는데요. 애국적 감정이 강한 유권자들은 한국과 협력하는 대신 일본이 단호한 태도를 유지하며 독자적인 노선을 걷는 것을 선호했고 그런 그들의 표를 얻기 위해 반대의 목소리를 냈던 것이죠. 다만 이런 주장은 오히려 보수를 지향하는 일반 시민들에게 역풍으로 이어질 전망입니다. 자존심과 민족적 감정을 중시하다가 북한과 중국의 위협이 갈수록 커져가는데 언제까지 자존심만 쫓을 거냐며 지적하는 목소리가 늘고 있는 것이죠. 이에 일본 국민들은 자꾸 한국과 협력하지 말라는데 이는 현실 파악 능력이 떨어진다는 뜻이다. 생명과 직결되는 국가 안보는 끝이 없는 법인데 한국과 협력을 방해하는 건 보수가 아니라 방임이고 무능이다. 안보 현실을 무시하고 감정적으로 대응하는 모습에서 일본이 정체된 이유를 찾을 수 있다. 등 한국과의 협력의 우려를 나타낸 보수 정권을 향해 맹비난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한국이 첨단 무기와 방산 기술력을 바탕으로 세계인의 이목을 한몸에 받고 있는 지금 계속해서 국방력 강화와 경제적 이익을 이뤄낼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